네, 안녕하세요. 김종혁입니다. 자, 오늘 어제 만기일 이후에 미국 시장이 대폭등하면서 우리나라 시장도 지금 어, 갭으로 상승해서 아유, 너무 많이 올랐어요. 한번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흘러가는지. 네. 자, 먼저 레버리지 한번 볼게요. 자, 레버리지를 보면 음, 코스피 이백 선물 뭐 레버리지 똑같아요. 지금 보시면 이 백이십일 선을 확 뚫었어요. 그러면 원래 시나리오가 구십칠 년도, 네, 요게 시나리오인데, 어, 이렇게 된다면 이 오일선이 백이십일 선을 뚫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 가지 더 이천십팔 년도 차트를, 네, 또 유사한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음, 네, 요런 시나리오도 될 수가 있겠다. 네, 그렇게 한번 관점을 보고 대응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자, 요렇게 놓고 얘는 잠깐 내려놓고 원래 시나리오는 요랬었다. 음. 자, 원래 시나리오는 이십 선이 쌍바닥, 그리고 육십 선 위에 오일선이 이렇게 올라타고 이렇게 해서 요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십 선이 쌍바닥, 육십 선이 오일선 위에 이렇게 올라타서 요렇게 가두리를 두고 난 뒤에 이 고점을 돌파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이 고점을 오늘 돌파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차트는 아마 이렇게 갈 수도 있겠다. 네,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요렇게 놓고 보면, 놓고 보면 요게 이십 선이에요. 이십 선, 요렇게 이십 선, 육십 선 위에 오일선이 돌파. 요게 이십 선, 육십 선 위에 오일선이 돌파. 고점 또 돌파. 여기도 고점 돌파. 어쩌면 이렇게 갈 수도 있겠다. 요렇게 시나리오를 또 하나 더 만들어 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종가가 만약에 이 백이십 선 위에 이렇게 스톱이 된다면 내일 월요일 날 특별 변수 없이 요 캔들 위에 이렇게 유지만 해준다면 아마도 직전 고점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그 근거는 이백사십일 선 근처 여기죠. 여기도 보시면 이백사십일 근처 직전 저점 라인, 음, 요렇게 해서 한번, 음, 직전 저점 라인이 어디냐면은 여기죠. 삼백삼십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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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삼백삼십칠, 요 라인, 요 라인이 직전 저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직전 저점이 여기죠. 조금 확대해서 보면 여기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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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팔십오, 뭐 이백팔십구, 요렇게 흘러갔어요. 예전에 이제 그 차트를 보면은, 예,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간다고 보면은 아마도 여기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어디까지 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네, 일단은 코스피 레버리지는 네, 올라가는 추세에 현재 진입을 했다. 네, 미국이 폭등하면서 얘도 네, 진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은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은 일단 일단은 했습니다. 여기 삼십이만 원. 오늘 그 <clears throat> 어떻게 대응을 했냐면, 음, 자, 요거 보시죠. 요거 보시면 아침에 매수를 해서 오늘 여기 잘 안 보이더라고요. 좀 키워보면, 음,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해서 요렇게 올라가는 것을 기대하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갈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육십 선이 이렇게 내려가 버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또 매도를 했는데, 예, 더 내려가지 않고 저점 붕괴가 안 되고 여기서 다시 이십 쌍바닥을 주면서 요렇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여기서 고점 돌파하는 걸 보고 여기서 돌파하는 걸 보고 매수해서 올라가서 청산, 이런 식으로 오늘 네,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예, 여기서 수익을 다 내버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마쳤고요. 어, 아무튼 지금 현재 분위기는 좋네요. 일단 분위기는 좋으니까 너무 실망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어제 분위기로는 완전 좀 그랬었는데 아무튼 어, 그 코스피 레버리지, 코덱스 레버리지는 올라가는 방향으로 방향을 잡았다. 네, 이렇게 보고 네, 오늘 장 여기서 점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공 투자하시고요. 네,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트코인은 오늘 마감할 때 네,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